안녕하세요. 브레멘티비입니다. 임차인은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으면 배당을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증금이 소액인 소액 임차인은 전입신고만 해도 보증금을 배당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배당받기 위해서는 한 가지를 더 해야 합니다. 배당요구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제출하지 않는다면 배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말소 기준권리보다 늦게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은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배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은행의 근저당권보다 늦게 전입신고를 한 경우입니다. 하지만 말소 기준권리보다 대항력이 앞서는 임차인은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보증금 전부를 낙찰자에게 인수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항력이 앞서는 임차인은 배당 요구를 해서 보증금을 배당받거나 배당 요구를 하지 않고 낙찰자에게 전부 인수시킬 수 있는 거죠. 선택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배당요구 신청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경매가 시작되면은 경매계에서 각 채권자와 임차인에게 경매가 개시되었다는 통보를 해줍니다. 임차보증금을 신고하도록 하고 있는데 이때 기한을 정해줍니다. 언제까지 신고하라고. 그게 바로 배당요구 종기일입니다. 배당요구 종기일. 임차인과 채권자들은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배당요구를 해야 되는데, 만약 종기일까지 배당요구를 하지 않으면 또는 종기일이 지나서 배당요구 신청을 하게 되면 배당요구를 하지 않은 것으로 봅니다. 자, 그럼 임차인의 배당요구 신청서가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요구 신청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장으로 되어 있죠. 뭐 별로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은 당연히 어렵겠죠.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제목은 권리신고 겸 배당요구 신청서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사건번호, 채권자, 채무자, 소유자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 번 계약일부터 구 번 전세권 등기 유무까지 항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첨부 서류 일 번, 이 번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제출하실 지방법원이 있습니다. 이게 기본적인 포맷이고요. 음, 지금부터 작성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사건 번호는 법원에서 경매가 개시된다고 통지서를 보내주는데 거기에 보면은 사건 번호가 있습니다. 이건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냥 그대로 기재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타경이라고 있죠. 타경은 경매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타경 앞에는 사건 번호 중에 경매가 개시된 연도를 표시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에 경매가 개시됐다면은 이천이공일구 타경, 타경 뒤에는 사건 번호 일 년 번호가 붙거든요. 보통 이렇게 사건 번호가 붙습니다. 그리고 강제경매 또는 임의경매가 됩니다. 이렇게 사건 번호를 통지서에 있는 그대로 기재하시면 돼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채권자, 채무자, 소유자가 있죠. 채권자는 경매를 신청한 사람이 될 거고요. 그리고 채무자, 소유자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통지서에 있는 그대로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본인은 이 사건 경매 절차에서 임대보증금을 우선 변제받기 위하여 아래와 같이 권리신고 겸 배당 요구를 하오니 매각대금에서 우선 배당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배당요구 신청서를 제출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임대보증금을 우선 변제받기 위하여 경매에서 우선 변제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권리신고도 하고 배당요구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일 번부터 구 번까지의 항목들을 계약한 대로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입력 내용은 어려운 게 없는데 제가 설명을 드릴 게 좀 있습니다. 여기 일 번에 보면 계약일이 있죠. 임대차 계약일입니다. 그리고 주택인도일, 관로에서 입주한 날이 있죠. 요거는 이사한 날 또는 점유를 시작한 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칠 번 주민등록 전입신고일, 이렇게 세 항목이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임차인의 대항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전입신고를 하면 대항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면은 전입신고일만 가지고 대항력을 따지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계약일, 임대차 계약일과 내가 이사를 간 날, 그리고 전입신고한 날, 요 세 개를 따져서 가장 늦게 한 날에 다음날 대항력이 발생한다고 봐야 됩니다. 실제로 계약을 한 다음에 전입신고를 먼저 하고 이사를 제일 마지막에 하는 사람도 있죠. 이사한 날에 다음날 영 시에 대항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디테일하게 대항력을 따지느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전입신고를 한 날과 근저당 설정일이 좀 차이가 많이 나면 문제가 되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며칠 상간에 임대차 계약, 이사, 전입신고, 근저당 설정을 앞서거니 뒤서거니 했다 그러면 경매에 들어갔을 때 임차인과 은행이 서로 자기 권리가 앞선다고 막 주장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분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일과 이사를 언제 했는지 그런 것까지 다 따져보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번 계약 당사자. 쉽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의 이름을 그대로 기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임대차 기간, 계약서에 있는 대로 기재를 하시고요. 그리고 임대보증금, 뭐 전세일 수도 있고 월세일 수도 있죠. 그대로 기재를 하시고요. 오 번 임차 부분, 뭐 단순하게 방 한 칸이면 그대로 기재를 하시면 되는데 기재하기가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림으로 그려서 첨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확정일자가 있죠. 어, 확정일자가 있어야지 이제 배당을 받을 순서가 정해집니다. 그래서 배당을 위해서는 확정일자를 반드시 정확하게 기재를 하시고요. 여기서 다루기는 좀 내용이 어렵지만은 확정일자가 두 개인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하면 보증금이 증액된 경우죠. 임대차 계약을 하고 집주인이 보증금을 올려달라 그러면 그 올려준 날짜가 있죠. 그리고 그날 확정일자를 받았을 겁니다. 그러면 최초의 보증금 확정일자를 적으시고요. 보증금을 증액한 부분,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을 더 증액했다 그러면 오천만 원 증액분에 대한 확정일자를 추가로 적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따로따로 배당이 되기 때문에 확정일자를 따로 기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구 번 전세권, 주택임차권 등기 유무. 전세권 등기를 할 수도 있고 주택임차권 등기를 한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설명하기가 내용이 좀 복잡합니다. 내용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임대차 계약만 했다고 보고 이건 넘어가고 다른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첨부 서류가 있죠. 임대차 계약서와 주민등록을 첨부를 하시면 됩니다. 배당요구 신청서는 법원에서 통지를 해줄 때 같이 첨부되어 오면은 그걸 사용하셔도 되고, 그걸 사용하셔도 되고요. 법원 경매정보 사이트에서 다운받아서 작성해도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대한민국 법원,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공식적인 사이트입니다. 제일 위에 보시면 경매 서식이 있죠. 그리고 어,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해 보면은 여러가지 서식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권리신고 겸 배당요구 신청서가 있죠. 한글 파일도 있고 워드 파일도 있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지금까지 작성한 배당요구 신청서 샘플이 그대로 있습니다. 똑같죠? 이걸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신청서 제출은 통지서에 부산지방법원 경매 삼 개라고 되어 있으면 경매 삼 개, 사 개라고 되어 있으면 경매 사 개로 기재해서 제출하시면 경매계장님께 바로 접수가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접수는 반드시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배당 요구까지 했습니다. 이제 경매가 시작되고 배당받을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속 시끄러운 이 집에서 빨리 나가고 싶죠? 이사를 나가도 될까요? 괜찮을 수도 있고 괜찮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괜찮지 않다면 나는 언제까지 이 집에서 살아야 할까요? 경매가 끝나고 배당받을 때까지. 오늘의 키워드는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배당요구 신청서를 제출해야 한다. 배당요구 신청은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해야 한다.